개띠님들 반갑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양력 이월 운세에 이어서 양력 삼월 운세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개띠님들 참 지난 삼 년 동안 여러가지 참 어려움이 참 많은 분들이 많았죠. 이별도 있고 사별도 있고 건강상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그죠? 특히 가을 겨울생들이 굉장히 어려운 한때를 지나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있지 않습니까? 그 가장 좋은 띠가 원래는 개띠, 말띠, 돼지띠, 범띠죠. 이 네 띠가 모든 여러 가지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초혼, 재혼, 남사친, 여사친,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 아파트 청약, 그죠? 이런 것들이 또 뭐 오래전부터 왔던 수건사업, 또 나갔던 돈 있죠, 못 받던 돈 이런 거, 또 애들 임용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달이라서 개띠님들이 참 이렇게 기대되는 그런 달인데, 그 중에서도 양력 삼월, 음력 이월이죠. 묘달, 계묘달입니다. 이 묘달에는 굉장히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예, 음력 일, 이, 삼월, 음력 사, 오, 유월, 음력 칠, 팔, 구월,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양력 삼월 운세고 음력으로는 이월 운세입니다. 이렇게 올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예, 봄에 태어난 분들이죠. 음력 일, 이, 삼월 우리가 봄이라 그럽니다. 예, 이사, 매매, 혼인, 그죠? 승진, 청약, 아파트 청약이죠. 연애, 취업, 예, 건강 회복 이런 것들이 모든 게 일어나는 그런 달이 됩니다. 예, 옥의 티라고 해서 주식이나 펀드, 코인 이런 게 부탁이 들어올 건데 유혹이 좀 들어올 겁니다. 이 달에는 절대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유혹은 항상 가까운 사람이 들어오죠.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 유혹 들어올 일은 전혀 없다고 봅니다. 그죠? 그래서 가까운 사람에게 늘 피해를 볼 수가 있는 것이 뭐 보증이라든가, 그죠? 돈 빌려달라는 거, 그죠? 또 뭘 같이 하자는 거, 동업 이런 것들은 주로 주변 사람 때문에 많이 피해를 본다는 거죠. 개띠님들이 머리는 좋고 아주 샤프한데 정에 좀 약해요. 그래서 인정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 거절을 좀 잘 못하는 분들이 봄태생들이 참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마음이 약해서 머리는 좋은데 마음이 여려서 자꾸 많이 당하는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일, 이, 삼월생들은 건강들은 호흡기 있지 않습니까? 폐, 기관지, 코부터 해서 비염, 기, 예, 기병, 그 다음 눈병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푸른 거를 많이 보시고 푸른 거를 많이, 예, 삼월달에 나는 녹색 그 채소를 많이 드시다 보면 아주 좋은 일이 많겠다. 예, 몸도 좋아지고 눈도 좋아지고, 그죠? 또 삼, 이 삼월에는 산을 많이 가서 녹색을 많이 보시면 눈도 맑아지고 마음도 맑아지리라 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어떤 부탁만 좀 이렇게 이달에 들어오는 거는 절대 좀 거절하시는 것이, 예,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음력 사, 오, 유월생들은 뭡니까? 예, 여름에 태어난 분들이죠. 여행, 성령, 취업, 그죠? 초혼, 재혼, 부동산 취득이 있고 건강회복, 금전회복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주식, 펀드, 코인, 뭡니까? 유혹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개띠님들 좀 욱하는 성질이 사, 오, 유월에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그런 게 좀 많죠. 그래서 예, 거절 잘 좀 잘 못하고 또 바로 이렇게 어, 어떤 사인을 해버리는 게 많죠. 결정을 좀 빨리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 어, 어떤 뒤돌아가기도 힘들어지고, 그죠? 오히려 손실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코인 같은 거는 밤새 또 예민하신 분이, 개띠분들이 예민한 분이 많잖아요. 특히 여성들이, 그죠? 어, 잠을 못 주무실 수도 있으니까 코인 같은 거는 많이 안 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상에 도움이 될 수가 있다, 이래 볼 수가 있겠고요. 검정색 옷을 많이 입으시고, 예, 검정 걸 많이, 검정콩, 검정깨 있지 않습니까? 뭐 검은 걸 좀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가을에 태어난 분들은 이달에 굉장히 좋은 일이 많죠. 이제 건강회복, 금전회복, 연애회복, 투자했던 것이 이제 결실이 이루어지는 그런 달이 됩니다. 또한 초혼과 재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기고 남사친, 여사친이 생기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개띠님들 혼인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예. 또 그리고 뭡니까? 또 부동산 매매, 아파트 청약 이런 것들이 많이 당선이 되니까 예, 많이 해보십시오. 예, 건강상으로는 아무래도 이 신경통이 개띠님들 가을 태생들은 음력 칠, 팔, 구월들은 그 신경통이 많습니다. 뒷골 땡기고 허리 아프고 이런 게 참 많거든요. 그래서 신경통, 그죠? 관절염 이런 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뿌리 음식을 좀 많이 드시고, 예, 핑크색이나 붉은색 옷을 이렇게 많이 선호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죠? 또 열량이, 몸이 찬 분이 많으니까 좀 열량이 좀 따뜻한, 그죠? 강장제 음식을 좀 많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가을, 가을생들은 지난 삼 년 동안 참 많이 어려웠지 않습니까? 금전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또 그죠? 연애적으로도 뭐 건강적으로 참 어려웠는데 이것이 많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달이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겨울에 태어난 분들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금전 회복, 연애 회복, 그죠? 건강 회복, 사업 회복, 새로운 투자가 있고 새로운 만남이 있고, 예, 여러 가지 뭡니까? 초혼과 재혼, 남사친, 여사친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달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겨울 태생들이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죠? 기해년, 경자년, 신축년 오면서 너무너무 많이 어려웠죠. 가정적으로, 건강상으로, 그죠? 큰 병을 앓으신 분도 사별, 이별, 그죠? 어, 또 그 경제적으로 얼마나 손실을 본 분이 많은데 이달에는 많은 것을 채우고 이제는 많은 것을 보상받는 그런 달이 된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투자를 하시고 이렇게 날개를 펴고 과거는 빨리 잊고, 그죠? 자꾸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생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전립선이라든가 부인과 질환, 그죠? 탈모 질환 이런 것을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또 가을생들도 탈모 질환이 많고 피부 질환도 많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또 음력 일, 이, 삼월생들은 아무래도 호흡기 이런 거죠. 가을 이 환절기니까 호흡기를 상당히 조심하시기 바라고, 또 환절기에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우울증, 화병 이런 거, 그죠? 공황장애 뭐 이런 거, 어처증, 어우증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개띠님들 양력 삼월 운세를 또 두서없이 올려드렸습니다. 처음, 어, 저를 처음 보는 분들은 또 구독 인연을 주셔서 사월 운세도 같이 함께 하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